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드릴 말씀 뭐냐면 이제 에, 우리가 마음 공부할 때 한 가지만 에, 뭐랄까 이렇게 제대로 해도 어, 여러 가지 그 마음 공부의 어떤 어려운 문제들을, 난제들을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진 않겠지만, 그러나 분명히 그 중요한 점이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세상을 향하여 항상 바라보고 세상에서 잘, 잘 살려고 아둥바둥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항상 도를 향하여 도를 깨닫기 위해서 아둥바둥하고 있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바라보고 있는가 하는 문제예요. 그것이 이제 뭐랄까 말하자면 수도자와 그리고 일반인의 차이입니다. 수도자, 수도자들이라는 것은 도를 닦기 위해서 산에 올라가 있잖아요. 그죠? 음. 물론 수도자가 도를 닦기 위해서는 또 세상에 그런 여러 가지 경험이 필요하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그 마음은 뭐야? 내가 도를 닦겠다는 그런 목적의식이 분명합니다. 그죠? 분명해요, 그건. 내가 득도를 하고 해탈을 하고 그래서 뭔가를 영적으로 이뤄보겠다는 그 목적의식이 분명한 거예요. 그러나 보통 일반적으로 그냥 종교를 믿거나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냐면 이 두 발을 한쪽에는 도를 닦고 다른 쪽에서는 세상에서 음, 잘 돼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도를 닦는 것이죠. 도를 닦는 것조차 에, 뭐랄까 마음 공부도 어떤 진정한 마음의 자유라기보다는 어떤 그러한 세상 일을 해결하는 그런 방식으로 사용하고 싶다는 어떤 그런 의지가 분명히 있는 것이죠. 거기서 이제 수련자, 수도자와 일반인을 나눠, 나눠지는 겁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 그러니까 신이라는 입장에서 봤을 때 누구를 더 도와주고 싶겠습니까? 말하자면 뭐 신이 만일에 있다면 누구를 더 도와주고 싶을까요? 신을 찾는 자를 도와주고 싶을까요? 아니면 신을 사용해서 내 목적을 이루, 이루려는 사람을 더 도와주고 싶을까요? 그냥 신의 입장에서 아주 이제 쉽게 생각을 해본다. 뭐 신이 꼭 우리 생각대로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그죠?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왜 뭐가 잘 안 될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어, 할 때 그런 문제가 굉장히 크다는 걸 여러분이 인식을 하셔야 돼요. 어. 그럼 어떤 사람이 수, 수도자의 마음으로 수련을 한다고 해서 이 세상에서 뭔가 잘 안 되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훨씬 잘 되죠. 어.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는 뭐야, 자유, 큰 자유가 있는 거니까. 어떤 사람이 도를 향한, 내 마음이 항상 이렇게 딱 돌려서 가지고 도를 향해서 이렇게 이쪽에 도가 있다면 <laughs> 오른쪽에, 이게 오른쪽 맞나? 이쪽에 도가 있다면 이걸 항상 추구하는 사람은 뭐냐? 이쪽 편의 일에 대해서 자유로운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그 뭐 사소한 일이 일어나도 그냥 뭐 이렇게 무슨 뭐 느껴, 느껴주고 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마음이 이쪽을 향해 있기 때문이죠, 오른쪽에. 음. 그래서 이쪽에 뭐 무슨 사람이 예를 들면 다른 사람한테 눈치 보고 이런 일이 별로 사라져요. 어, 물론 그래도 뭐 다 자유롭게 갑자기 되거나 그러진 않고, 어, 그렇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이게 사소하게 이렇게 일어나는 그런 문제들이 더 이상 별로 작용을 안 합니다. 아예. 그냥 이렇게, 왜냐면 그쪽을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으니까. 항상 뭐 이렇게 내 마음 뭐야? 마음의 얘기예요. 그러니까 행위를 어떻게 해라 그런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어, 내 마음이 완전히 이렇게 도를 향해 도, 돌아섰을 때 이 세상에 있던, 있던 많은 것들이 쓸데없이 고민하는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많이 사라집니다. 자, 지가 알아서. 거기에 대해서 더 이상 마음을 써서 마음 공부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 정도로 사람이 많이 자유롭게 돼요. 그러니까 그동안 이렇게 이런, 이런 마음이 드실 거예요. 여러분이 도를 향해서 마음을 돌린다면 갑자기 많은 부분, 많은 문제가 사라지기 때문에 갑자기. <laughs> 그러면, 아니, 지가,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열심히 뭔가를 하려고 했는데 왜, 왜 갑자기 이렇게 어려웠던 문제들이 갑자기 풀리나 이런 생각하면서 벙찌는 느낌을 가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쓸데없니, 쓸데없이 이렇게 뭐랄까, 싸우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건투하고 있으면 상상의 적을 앞, 앞에 두고, 보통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작용이 이거예요. 상상의 적을 앞에 딱 두고, 야, 이 자식 죽어, 죽여, 이 자식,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 어, 근데 우리가 도를 향해 마음을 돌리고 깨, 진짜 그냥 깨달, 순수하게 깨달으려고 공부를 한다, 이런 마음이 들 때는 이런 상상의 적들이 지가 알아서 사라져요. 왜냐면 마음이란 것은 굉장히 뭐랄까, 마음이란 것은 굉장히 에, 실체가 없는, 고정불변의 실체가 없는 허망한 것이기 때문에, 마음이란 건 지가 막 중구난방으로 상상의 적을 만들어내고 싸우고 있어요. 계속 상상의 적을 만들어내 싸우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적을 어떻게 하냐, 그동안 마음 공부하는 대로 어떻게든지 해결하려고 하죠. 어, 뭐 느껴주고 어쩌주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근데 어떤 그 도를 향해서 이렇게 마음이 돌아, 돌아선 사람에게 있어서는 뭐냐? 도가 나의 삶이에요. 도가 나의 삶이에요. 그래서 그거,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깨달음이 직접적으로 딱, 딱 오는 거예요. 누구한테 물어볼 필요도 없이 저절로 도와의, 도의 마음, 내 마음이 다 가 있기 때문에 도가 내 삶이고 내 앞에 닥친 문제가 도야. 나의 닥친 문제가 깨달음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이 도와의 관계가 잘 되겠느냐. 결국 이 소통의 문제거든요. 도와 나의 소통의 문제예요. 진리와 나의 소통의 문제. 그러니까 당연히 이 문제에 대한 질, 저절로 이거에 이 상상의 적과 싸우고 있는 나의 그 허망한 나의 마음과 나의 의식, 그런, 그런 것이 계속 싸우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어드바이스가 잘 되겠느냐 이거죠. 저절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드바이스 안 해줘도 이미 도를 만나고 있는 순간은, 도를 만나고 있는 순간에 뭐야? 내 마음에 이 세상에 대한 질문이 사라지는 거죠. 여기서 허깨비가 왔다 갔다 해도 결국 우리가 헛개비랑 싸우는 거거든요. 마음이란 건 헛개비예요. 실체가 없단 말이에요. 그냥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이니까. 그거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은 뭐냐? 이 속에 있는 전기 신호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전기예요, 결국 전기. 우린 전기와 싸우고 있어요. 전기가 만들어낸 눈앞의 영상과 싸우고 있는 거죠. 계속 싸우고 있어요. 근데 그 전기들이 그 영상을 만드는 데 써 쓰이지 않고 이 전기가 도를 만드는데 도와 싸우고 있는 거죠. 우리 이제 도랑 싸워야 되는 거예요. 도를, 도를 원하는 사람은 도와 싸우는 거죠. 그러니까 도랑 싸우는데 쓰이는 거예요. 이 에너지가. 에너지는 결국은 이, 이쪽, 이게 상상의 적을 만들어내는 데 쓰냐, 아니면 도를 만들어내는 쓰냐, 그 차이예요. 이 전기 에너지는 결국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전기 에너지가 동영상을 눈에 만, 눈앞에 만들고 우리는 이 전기 에너지가 만, 만들어낸 동영상과 싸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많은 부분이 해결이 돼요. 저절로. 아무것도 안 해도. 음, 그러니까 그 한 끗 차이를 못하기 때문에 사람이, 예, 뭐랄까, 하도마서 신의 가호를 받지 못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어. 한번 반대로, 그냥 꼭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반대로. 신의 입장에서 나를 항상 바라보고 나의 진리를 항상 바라보고 신이 존재한다면, 뭐 없다고 그러면 할 말 없고, 어쨌든 저는 믿으니까. 그런 사람에게 가호를 주, 어떤 가피라고도 하죠. 부처님의 가피라고도 하죠. 가, 가호를 내려주겠는가. 아니면 어떤 사람이 단지 그 진리를 살짝 들은 다음에 그 진리를 통해서 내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을 또 좋아하겠는가. 그 문제예요. 그러니까 제가 신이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 신도 나예요. 내 안에 있는 신이를 말하는 거예요. 뭐 밖에 있는 신 말고. 내 안에 있는 신과 밖에 있는 신은 하나거든요, 결국. 내 안에 있는 그 뭐랄까 가짜나, 즉 이 세상을 추구하는 항상 그런 어, 항상 올바르지 않은 가짜의 나, 거짓말을 믿는 나, 이것도 세상과 하나예요. 신도 세상과 하나고. 그러니까 무엇이 더 우리의 삶을 바꾸겠어요? 결국 내 안에 있는 진정한 신성이라는 부분이 세상과 접촉할 때 당연히 나에게는 신성의 능력을 통해서 세상이 변화되겠죠. 근데 이 가짜나 항상 뭐랄까 행복을 추구한다 그럴까요? 세상의 행복을 추구하는. 어? 그래서 마음을 편케 하고, 그리고 뭐랄까 내 인생에 어, 가정 문제가 풀리고, 어떤 세, 사람들 관계 문제 풀리고, 돈 문제가 풀리고, 음. 이게 보통 그런 어떤 하여간 무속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이제 말씀을 마, 많이 하잖아요. 어떤 그런 마음에 대한 얘기를 하도 하고 하지만 결국은 그것은 그쪽의 다른 분야예요. 그러니까 마음 공부와 무속은 좀 다른 거예요. 비슷비슷하지만 사실은 비슷한데 다른 이유가 뭐냐면, 마음 속에서 하, 무속이라는 것은 뭐냐, 그렇게 세상에 대해서 즐겁게 살고 문제를 풀리고 이렇게 하는 것에 큰 관점을 두는 게 바로 무속의 그런, 그것도 마음 공부의 일종이지만 어쨌든 무속이, 무속이라는 부분이고, 어, 그걸 무시한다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그런 분들은 또 그런 분들에게 뭐랄까 이렇게 답을 주는 거죠, 말하자면. 예. 그래서 그게 해결이 될 수가 있어요. 뭐 안 된다는 것도 아니고. 근데 마음 공부라는 건 그런 거 좀 차원이 틀려요. 마음 공부라는 거는 공부를 하는 사람이에요. 어. 뭐를 공부하느냐, 결국은 뭐야, 진리를 공부하는 사람이에요. 어. 왜냐면 이 마음이란 건 허망해서 마음이란 실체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허, 허, 이 고정불변, 불변하지 않은 그런 실체를, 실체가 없는 그러한 데서 계속 찾고 있단 말이죠. 계속 찾는 거예요, 그거를. 왜냐면 허망하니까, 허망하니까 의지처를 둬야 돼요. 어. 그 의지처가 신이 되든, 그 의지처가 재물이 되든, 그 의지처가 남편이고, 어, 아내고 자식이 되든, 그 의지처가 뭐랄까 그냥 생각이 되든, 어떤 뭔가를 의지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 마음이란 그냥 공허하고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마음이 뇌, 뇌의 작용이라고 한다면 이 뇌의 작용, 작용이란 것은 허망하게 그냥 생각, 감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생각, 감정이란 거는 실체가 없어요. 어, 실, 뭐야, 진리도 아니야. 그러니까 뭔가를 붙잡아야 돼. 고정불변한 것을. 음. 그래서 우리가 도를 닦는 것인데, 그래서 마음 공부란 뭐냐? 우리 마음에 의지처를 주, 주는 거예요. 의지처를. 근데 진정한 의지처. 어. 고정, 이렇게 고정불변하지 않고 실체가 없는 뭔가가 아니라 영원히 뭐랄까, 영원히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줄 수 있는 어떤 진리를 알고 싶어서, 그래서 무너지지 않는 성을 쌓는 거죠. 말하자면 무너지지 않는 성. 어. 그러니까 영원히 그 뭐랄까, 신성은 신성 또는 영혼, 어? 무엇이라고 불러도 상관없죠. 그것이 예, 우리의 의지처로서 와 있어요. 근데 그것이 아니고 예, 그 자체, 그러니까 순수하게 우리가 그 진리라는 것을 의지처로 삼는 것이 아니라 예, 이렇게 고정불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흔들리는 어떤 그런 의지처들을 끊임없이 우리가 추구함으로써, 순간적으로, 예를 들면 순간적으로 마음이 기뻐지면 또 뭐 하겠어요? 그잖아요. 이왕 마음이 기뻐지려면 영원히 기뻐, 기뻐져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기뻤다가 다시 또 괴로워지는 그런 것들을 붙잡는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신의 입장에 한번 서보세요. 어떤 사람이 내가 지금 신이, 내가 신이란 말이래. 어? 꼭 제 말이 맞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상상을 해보라는 거예요. 한번. 내가 신인데 나는 뭐야? 고정불변하고 영원하다. 그리고 신성이란 이름으로 이미 와 있어. 근데 이 신이, 신성이란 나를 추구하지 않고 뭐냐? 항상 실체가 없는 생각, 잡념, 그리고 마음속에 항상 실체가 없는 그런 상상과 싸우고 항상, 그리고 실체가 없는 순간적으로 왔다가 사라지는 그런 인간적 관계나 어떤 재물이나 이것을 추구해서 거기에 대해서 항상 골몰하는 어떤 에, 그런 사람을 볼 때 과연 에, 도와줘야 되는가 하는 그런 딜레마가 생길 거 아니에요. 신이 많이 있다면 저걸 도와주면, 저 재물이 있게 도와주면, 그러면 야, 참 저, 저 사람은 완전히 망가질 텐데. 왜냐하면 그건 결국 뭐야? 얻었으면 잃을 때가 있고 항상 그냥 고정불변하지가 않으니까. 어, 마음이란 건 항상 또 어차피 새로운 상상을 만들어내서 계속 계속 이 싸울 거 아니에요. 돈이, 돈이라는 건 긴가민가, 마음이라는 건 항상 긴가민가 하죠. 돈을 얻을 수 있을까 없을까? 관계를 얻을 수 있을까 없을까 하면서 끊임없이 긴가민가의 그런, 그런 머릿속에 어떤 끝없는 긴가민가.
어, 이걸 쪼, 쪼는 맛이 있는 거야. 항상 야, 이거를 잘 될까 안 될까, 잘 될까 안 될까. 그래서 얻었다고 쳐. 그러면 또 얼마나 즐길 거야. 하, 결혼을 열심히 해가지고 결국은 얼마나 즐길 거야. 그, 그 생활을. 길어봤자 오 년이지. 그 다음에 뭐야, 친구처럼 사는 거지, 한마디로. 물론 이제 그렇다고 뭐 잘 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쇼윈도 부부지 뭐 이렇게 지들끼리 즐거워봤자 또 얼마나 즐겁겠어. 음, 또 힘든 것도 있는 거지 말하자면. 그러니까 뭔가 그래 딱 그렇게 이거는 이거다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는데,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는데 신의 입장에서 보면 그거를 도와줘야 되나 싶은 거죠. 이왕이면 뭐야? 정말 신 자, 신 자체가 사랑받고 싶어서라고 수도 말하시겠지만 꼭 그렇게 어, 나쁜 마음으로 생각하지 말고, 아 진짜로 신을 얻는 것이, 신성을 발, 각성시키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고 진정으로 나의 의지처를 삼을 수 있는 것이라면 어, 신이 왜 그거를 이끌어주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만약 신 존재한다면, 믿으라는 건 아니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냥 왜 나를 이끌어주지 않겠어요? 당연히 이끌어주죠. 당연히 모든 고통에서 자유, 자유를 주겠죠. 그 진리가. 진리와 신은 둘이 아니거든요. 어, 신이 고정불변한 존재이듯이 진리도 고정불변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항상 옳은 거죠, 말하자면. 항상 옳은 것. 이렇게 긴가민가 한 게 아니야. 붙잡, 항상 붙잡을 수 있는 것, 항상 의지할 수 있는 것. 거기에 우리를 의지케 하고 영원히 행복하도록 하지 않을까요? 상상을 그냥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어떤가 하는 문제예요. 우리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예요. 그 목적을 그대로 잘 세우기만 해도 인생의 자잘한 문제가 사라, 얘 저절로 사라져요. 마음 공부를 할 필요도 없어요. 한 반, 반은 사라지니까. 반만 한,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러한 생각을 한번 생각, 자기가 스스로 생각을 해보세요. 과연 무엇이 옳은 것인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종교의 그런 사람들을 보세요. 왜 우리가 마음 공부라는 게 나왔습니까? 마음 공부라는 게 결국은 다 종교적인 면이 강하거든요. 근데 왜 우리가 마음 공부라는 새로운 물결이 지금 일어났느냐? 종교에 실망했기 때문이에요. 종교에 실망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있는 종교들이라는 건 뭐냐? 어떻게 하면 예를 들면 십일조를 내면 기독교에서 돈을 더 번대. 그래서 십일조를 내는 거야. 얼마를 내야 돼요? 그러면 세, 세전 세후를 내야 돼요. 정확히 얼마인지 가르쳐 주세요, 목사님 하면서 맨날 물어봐.
왜냐하면 그걸 정확히 내야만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십일조를 내는 건데, 그런 말이 성경에. 어? 한번 내봐라, 십일조를. 그러면 네가 보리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엄청난 복을 줄, 줄 것, 주는 것을 네가 볼 것이다. 이런 성경 구절이 있으니까 그걸 하겠다고. 어. 그래서 우리가 실망한 거 아닙니까? 도대체 왜 그러냐. 어. 진짜 마음 공부를 해보자. 이런, 이런 것이에요, 결국. 기존, 기존 종교가 마음 공부, 어, 마음에 안 들어서 마음 공부를 하는 건데, 근데 우리가 만약에 우리 마음이 마음 공부를 진짜 하려는 것이 아니라 또 마음 공부를 사용해서 기존 종교가 하는 것처럼 십일조를 내고 주일 성수를 하고, 어? 뭐 이런 걸 해가지고 <laughs> 또, 또 이 세상에서 이렇게 뭐랄까 재밌게 살아보자 하는 그, 그쪽으로 마음이 간다면 이것은 뭐 이렇게 대단하게 생각할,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얘기예요. 그냥 아주 단순한 얘기예요. 우리 마음이 순수하면은 이게 뭐야? 어, 신이 존재한다면 신은 순수한 사람에게 당신의 가호를 주는 것이고 인가를 내려주고 축복해 주는 것이고, 사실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는 신은 그 사람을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 떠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방, 무슨 방법으로 해도 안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어떻게 해도 안 돼. 해결이 안 돼. 이 세상 일이 해결이 안 돼. 왜냐? 신의 가호가 없기 때문에. 어, 신의 가호가 있어야 세상 일이 해결이 될, 될 텐데 신의 가호가 없으니까 해결이 안 돼. 어, 너무 단순한 얘기를 해가지고 그냥 그런 거예요. 이 마음 공부란 게. 그러니까 종교에서 떨어져 나왔단 말이에요. 마음 공부가 새로운 물결이란 말이에요. 제삼의 물결이에요. 종교적 얘기를 포함하고 있지만 종교에서 더럽혀진, 종교 때문에 더럽혀진 그러한 순수한 마음 공부에 그것이 사라지고 이제 뭐야? 진정한 삶의, 실제 삶의 어떤 행복을 누리고자 하는 사람들이 마음 공부를 시작하는 거죠. 말하자면 종교에 실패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는, 가끔 쓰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공부, 성경에 있는 얘기도 예를 들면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너는 오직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래야면 그가 그 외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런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 거기에 바로 신의 가호가 거기 들어가는, 들어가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의 나라와 그 의, 그게 뭐냐? 그의 나라는 뭡니까? 진리의 나라죠. 진리의 나라. 진리의 나라는 게 뭘까요? 진리가 내 삶이 되는 나라. 진리에 따라 살고 진리가 삶이 되고 진리가 나의 목적이 되는 그러한 나의 삶을 말하는 거죠. 개인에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요? <laughs> 그건 나의 개인이, 내가 그 나라에 속하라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 의라는 게 뭘까요? 의라는 건 결국 그의 의, 그의 의지, 나의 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옳고 그르고 그거 따지라는 얘기가 아니고 음. 결국 그의 의, 그 진리, 결국 진리의 길. 그러니까 이게 하나, 한마디로 통하는 거예요. 진리라는 게 진리. 그러니까 진리를 구하는 자에게, 마음에 구한다는 게 뭐야? 목적성을 가지고 내가 그거를 깨닫고 그거를 가지고 소유하가, 소유하겠다. 그러니까 뭐냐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 이런 말이 있었어. 너희가 그 진리를 구하면 그러면 그 외에 모든 것을 다 너에게 더하시겠다. 그 뭐냐? 거기에는 마음의 편안함도 들어있어요. 마음의 편안함, 그리고 삶의 즐거움, 재산, 재물, 모든 게 다 있어요. 웃긴 거는 뭐냐? 신을 추구한 자에게 신의 가호가 주어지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다 나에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음. 그것이 이제 물론 마음 공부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마음 공부를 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우리의 마음의 자유를 얻고 우리의 마음을 행복하게 하고 이런 길이 분명히 있고 마음 공부에서 가르치는 면이 있고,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는가가 중요해요. 거기에 신의 가호가 있냐 없냐가 달렸어요. 어, 그러니까 그 마음을 그렇게 가지면서 마음 공부를 하고 느껴주고 바라보고 내려놓고 하는 거랑, 내 마음이 뭐야? 그의 나라가 아니라 세상의 나라, 그의 의가 아니라 세상의 의를 구하고, 그러니까 결국 진리가 아니라, 진리는 관심이 아예 없고 그냥 깨달음보다는 뭐야? 깨달음보다는 그냥 당장 어떻게든지 내 마음의 중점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그 마음의 문제 해결에 가면 어떻게 되냐? 결국은 뭐야? 문제 해결이 되지가 않고 도리어 문제가 드러나죠. 강하게. 그게 우리의 의식의 작용이기 때문에, 의식은 창조하는 게 의식이에요. 눈 뜨고 딱 일어나는 순간에, 잠자다가 딱 일어나는 순간에 세상이 보이죠. 내가 보이는 세상이 뭐야? 내가 의식하는 세상이 내가 보이, 보이는 나의 세상이에요. 나의, 내가 의식하는 세상. 그게 신의 세상이냐? 아니면 이 세상에 그냥 평범한 세상이냐? 내가 보는 것이 무엇이냐? 그거에 따라서 나의 삶이 다 완전히 달라져요. 그게 바로 이 마음 공부의 길이에요. 어. 신의 가호를 딱 잡고 들어가는 것이냐, 아니면 그냥 홀로 가는, 홀로 마음 공부하는 것이냐, 그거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어. 여러분이 해보시면 알아요. 너무 쉬워요. 뭘 특별히 하라는 것도 아니야. 그냥 내 마음을 도량으로 사는 거예요. 어, 내 마음이, 어? 내, 내가 수도, 수도자의 마음이냐, 아니면 이 세상에 뭐야, 욕망과 자극에 심취해서 그거를 단지 문제 해결을 하고 싶은 그러한 일반인의 마음인가, 수도자, 수도자냐 일반인이냐, 그것은 그냥 마음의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뿐이에요.
근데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려고 하면서 제가 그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이왕이면은 신의 가호를 얻고, 그리고 모든 것이 다, 다 풀릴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우리가 이쪽을 향해, 신을 향하여, 신성을 향하여 나의 목적을 둘 것인가, 아니면 세상 문제를 해결하는 데 목적을 둘 것인가. 솔직히 말하면 그런, 그런 문제 해결하는 건 사, 내가 볼 때는 뭐냐, 예, 다른 종교가 오히려 날 수가 있는 거죠. 마음 공부라는 것은 예, 뭐랄까, 길흉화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마음 공부라는 것은 길흉화복을 내려놓는 데 있어요. 내려놓아. 그 문제를 내려놓는 거라니까요. 그 문제 자체를 내려놓는 거예요. 근데 그 문제를 붙잡고 있으면 안 돼요. 내려놔야지 해결이 되지. 그래서 제가 잠깐 내려놓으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근본적으로 그 문제 해결은 스스로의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신성의 작용이에요. 모든 것은. 마음 공부라는 건 전부 다 신성의 작용. 즉 신의 가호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어려, 우리가 그 과거의 원시인일 때, 그죠? 누가 살아남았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저 푸른 초원에서 말이 달리고 사자가 달리고, 어? 영양이 달리고 그런 곳에서 원시인이 창 하나 들고, 어? 사자와 맞서가지고 싸워야 된단 말이죠. 사자 사이에서 뭐야, 사슴, 사슴이나 영양을 잡아가지고 그거를 사냥을 해서 먹어야 되는데 앞에 사자가 있어. 그럼 어떻게 그때 누가 살아남았겠냐 그거죠. 강한 자가 살아남았겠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누가 살아남았냐? 바로 신의 가호를 입은 그 용사가, 어. 신의 가호를 그 입은 용사가 바로 어, 영양을 잡았다는 거예요. 어. 그의 마음은 달랐기 때문에. 그 마음이 뭐야? 음, 단순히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는 어떤 그 일에만 마음을 쓴 자가 아니었고 신의 가호가 있었기 때문에 사자를 이겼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 우리에게 지금도 그 마음이, 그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 수도자의 마음이. 그러니까 지금 물론 이제 과거에 부처님도 말, 말씀드린 것처럼 나의 제자, 수도자가 되지 아니하면 너희가 해탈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다. 그 이유가 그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우리가 종이 될 필요가 없고 우리가 무슨 뭐 스님이 될 필요 없고 목사가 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그 마음은 뭐냐? 마음은 바로 똑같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되면 분, 분명히 마음 공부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다 잘 풀릴 거예요. 저는 그걸 알아요, 제가. 그걸 제가 제 삶을 통해서 체험을 해봤기 때문에. 어. 내 마음은 항상 뭐랄까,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었지만 항상 최선을, 최선을 다해서 그쪽으로 가려고 한 거죠. 마음 자체를 그냥 항상 이쪽으로, 오직 진리를, 진리를 향하여. 세상 문제가 있었지만 그러나 그때 이 진리를 향하고 있었기 때문에 세상의 대부분 어려움을 그냥 알지도 못한 채 그냥 지나간 거예요. 왜냐면 난 수도자로 살았기 때문에. 물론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직장도 다니고 그냥 남들하고 똑같이 다 살지만, 그러나 내 마음은 뭐야? 오로지 진리를 향하여. 그런 마음이 항상 이, 어, 항상 있었던 건 아니고 <laughs> 잊어, 저도 잊어버릴 적이 많았지만 그래도 다시 돌아서서 신을 바라보기에 그 가, 가호가 그, 그 가피가 나를 살렸고, 그리고 나를 강하게 했고, 그리고 항상 용기가 되었고. 왜냐면 신, 신을 이제 신을 신성을 계속 바라보다 보면 신성이 살아나요, 마음속에서. 그럼 그때 그 살아난 신성이 나에게 힘을 주는 거죠. 그런 힘으로 살아왔던 거죠. 문제를 바라보면 뭐야? 문제가 살아나요. 그러나 우리가 신성을 바라보면 신성이 살아나게 됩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그 문제예요. 내가 내 눈으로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 내가 신의 나라를 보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을 그대로 보고 있는가? 무엇을 보고 있는가 하는 그 문제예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